다음은, 어, 에런팡님께서 물어봐 주셨습니다.
네.
어, 에스케이 핀토 선수는 부장님이 냉정하게 봤을 때 현 시점에서 개막한다면 어, 올해 승산이 좀 있을까요? 그리고, 어, 두산 외국인 투수들은 기사에서 난 것처럼 정말 괜찮은가요? 이렇게 물어봐 주셨어요.
네.
네.
핀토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당장 개막을, 내일 개막을 한다 그러면 뭐 진짜 피곤한 일이 벌어지겠죠. 지금 아마 아, 팀 자체 청백전에서도 아, 네 번 나와서 어, 십육 과 삼분의 일 이닝을 소화를 했는데 이십일 안타, 홈런 두 개 맞고 십구 점 내줬습니다.
<laughs> 음, 네. 네.
실점 자책은 팔 점이에요. 근데 수비 실책이 한번 나오잖아요.
네.
멘탈이 그냥 와르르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뭐 자책점보다도 그 이후에, 이후에 실점해도 그건 뭐 본인 자책이 아니잖아요.
음. 네.
그럼 뭐 실책이 나오면 정신없이 흔들린다. 삼진 열 개인데 또 사사구도 여덟 개나 줬어요. 아, 이것은 조금 많은 편이죠. 많은 편이고.
음.
자, 그래도 핀토 선수 이야기를 조금 더 먼저 해보자 그러면 지난해까지 에스케이 뛰었던 뭐 앙헬 산체스 선수 있죠.
네. 음, 네. 요미우리로 갔죠.
그렇죠.
네.
이 년 동안 했는데 사실 이천십팔 년에도 좀 잘했지 않습니까? 근데 조금 흔들렸어요.
네.
후반에 좀 체력이 다운됐습니다. 그죠? 그래서 뭐 뒤쪽으로 좀 돌려서 불펜으로 던지기도 했습니다만 지난해는 정말 잘했잖아요.
음. 네.
코칭 스태프는 핀토 선수가 산체스 첫 해보다 낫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그, 그동안 뭐 미국에서 보여준 그런 모습들을 포함한 거겠죠?
사실은 구위는 그렇다는 거예요.
네.
지금 가진 구위는 그렇다는 거예요. 뭔가 이 선수가 심리적으로 좀 부담이 되고 너무 완벽주의라는 거예요.
음.
너무 완벽하게 던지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더 가운데로 몰려서 얻어맞고 뭔가 이렇게 타자들하고 수싸움이 조금 어긋나면서 더 계속 본인이 스트레스를 받는 스타일인데 이것 하나만 잠깐 좋아진다 그러면 굉장히 좋다.
음. 음. 음.
구위 자체 좋다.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던지고 투심 패스트볼 무브먼트도 상당히 좋다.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이제 지금 사실 자체 청백전에서도 이렇게 얻어터지면 불안하죠.
음, 아, 근데 또 약간 또 아직 적응을 못했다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잘해도 안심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네. 그렇죠. 외국인 투수들의 첫 시즌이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못해도 지금은 실망을 할 수 없어요.
네.
그런데 이제 전자 후자를 놓고 보면 그래도 전자가 나아요. 잘하는 것이 낫습니다.
네.
이거 자꾸만 이렇게 얻어터지면 참 불안합니다.
음.
본인도 스트레스 받아요. 아무리 청백전이라 그래도.
음.
그리고 사실은 이 타자들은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뭐 결국은 앞에서 던지는 이 선수 공을 내가 쳐서 좋긴 좋지만은 우리 팬이잖아요.
그렇죠.
아, 이, 아, 이거 뭐가 이렇게 잘 맞아?
네.
이거 얻어, 얘 왜 이렇게 잘 얻어, 얻어 맞아?
<laughs> 네.
이렇게 걱정이 된단 말이죠.
네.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고. 그렇다면 두산 외인들은 기사가 난 것처럼 기사를 주로 이제 많이 쓰는 게 우리 나유리 기자 많이 쓰는데 진짜 괜찮나요?
음. 네. 오늘 구 일인데 두산이 지금 오랜만에 청백전을 했거든요.
구일.
거의 한 팔, 사월 들어서 이제 오늘 처음으로 청백전을 했는데 오늘 플렉 선수가 나와서 사 이닝 동안 완벽한 투구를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실전을 거의 한 열흘 만에 치르는데도 컨디션이 정말 일정하게 좋은 것 같고 또 알칸타라 선수도 마찬가지로 어, 좋고 이 두 선수가 지금 페이스가 캠프 때부터 단 한 번도 흔들린 적이 없이 너무 좋아서, 어, 좀 이 선수들은 빨리 개막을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 네, 싶어요. 네.
그러니까 조시 린드블럼 선수가 롯데에서 뛰다가 두산을 왔잖아요. 그죠?
네.
그때 <laughs> 린드블럼 선수가 보여준 것보다는 사실 알칸타라 선수가 보여준 것이 더 강렬했죠.
음, 네.
이천십구 년에. 그, 그 선수가 지금 두산에 옵니다. 예, 두산에 와요. 그 린드블럼 선수가 롯데에 있다가 두산 와서 어떻게 변화하는지는 사실 우리가 봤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플렉센 선수에 대한 이야기들은 타구단의 스카우트들도 똑같이 이야기합니다. 그 선수 잘할 거라고.
음.
잘할 것이고, 어, 그리고 두산 이 외인 스카우트들의 눈이라 그러면 한 오십일 퍼센트 이상은 좀 믿음이 간다. 믿음이 가고. 그리고 이제, 어, 웬만한 투수도 그러니까 두산에서 뛰게 되면 본인이 흔들리지 않는 이상 옆에서 흔드는 경우는 많이 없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수비 방망이 다 좋잖아요.
어.
그러니까 흔한 말로 이제 수비는 투수의 갑옷이다. 예, 그렇다면 이제 갑옷을 입고 하면 아무래도 조금 이게 조금 용감해집니다.
음.
투수들이.
네.
투수가 용감해지면 타자들이 이제 타석에서 조금 움츠러들겠죠.
네. 그리고 제가 그냥 봤을 때는 이게 또 어, 잘할 거다, 잘할 거다 하니까 더 잘하는 느낌이랄까?
음.
그러니까 이 두 선수 같은 경우는 합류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칭찬을 많이 듣고 있잖아요.
음.
뭐 언론에서 기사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좀 본인들이 더 약간 의욕을 가지고 그 컨디션이 좋은 걸 유지하는 그런 느낌도 있어요. 전 개인적으로. 특히 뭐 결과론적인 이야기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 선수들은 이제 중간에 뭐 미국 갔다 오고 막 이런 과정이 없이 지금 계속 국내에서 훈련을 하고 있고 또, 어, 가족도 들어왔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좀 굉장히 안정적인 환경에서 좀 꾸준히 훈련을 하는 게, 어, 이렇게 좀 좋은 컨디션의 유지 비결이 아닌가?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어, 전력이 조금 약한 팀에 있던 투수가 강한 팀으로 옮기잖아요. 그러면 처음에 드는 생각이 아마 저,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 알칸타라 선수는 최소 두산 타자들은 상대 안 하잖아요. 이제부터. <laughs> 그 얼마나 좋아. 아, 죄송합니다.
<laughs> 갑자기, 아니, 그렇게 얘기하시면 또 섭섭하잖아요, 케이티가.
이렇게 또 케이티, 케이티의 또, 어, 케이티 팬들께서는 막말을 하는구나, 이렇게 또 생각을 하시는데, 아, 사실은 또 사실인 것이다.
네. 음. 네, 빨리 제가 다음, 네.
예.
아니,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laughs>
네. 어, 에론팡님께서 다시 한번 질문을 남겨주셨어요.
네.
항상 궁금했던 게 있는데 선수들 유니폼은 더러워지면 세탁해서 다시 입나요? 아니면 유니폼이 경기당 지급이 되나요? 세탁하면 집에서 하나요? 아니면 계약된 세탁업체에서 하나요? 어, 이분 약간 클리토피아 하신.
답변을, 네, 제가 이제 답변을 조금 드렸습니다.
<laughs> 네.
유니폼 세탁은 이제 구단에서 맡아서 해주죠. 맡아서 여러 번 이제 지급이 되고, 찢어지거나 해지거나 그러면 다시 이제 또 지급을 또 해주고.
네. 음. 근데 그렇다고 경기당 지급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진 않습니다.
네.
그렇진 않고. 근데 구단마다 이 지급해주는 스피드에 좀 차이가 있다.
음.
자, 선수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수년 전까지만 해도 삼성은 정말 넘버원이었다.
네. 근데 지급하는 스피드라는 게 신청하면 나오는 순서, 속-, 속도를 얘기하시는 거.
바로 나오는, 바로 나오는, 착착착착.
어. 네.
자, 그래서 보통 이제 세탁 같은 경우는, 어, 롯데 같은 경우는 상동구장 있죠.
네.
상동구장에 아까 뭐 그때 뭐 건조기 이야기가 조금 나왔었는데 거기에 이제 어 유니폼을 세탁을 하고 자꾸 건조기가 없어서 선수들이 좀 불만을 토로한 것이 수년 전에는 뭐 그런 일도 있긴 있었습니다.
네. 음. 음, 음. 네. 네, 어, 네.
지금 많이 좋아졌다 그러고. 그래서 팀마다 조금 차이는 있다.
네.
선수들이 직접 이렇게 손빨래 할 일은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네. 아, 다음은 역방지기님의 질문입니다.
네.
양현종 선수가 새 구종을 연습하는 영상이 공개됐는데 그게 뭔지 궁금합니다. 양현종 선수의 생각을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김윤동 선수 근황도 궁금하고요. 어, 허리 부상으로 조기 복귀했던 이창진 선수도 궁금합니다. 어, 기아 재활 선수들의 좀 근황을 전체적으로 물어봐 주셨어요.
음.
그리고 드라마냥님께서 도대체 예비 엔트리에 작년에 부상당한 김윤동 선수가 왜 들어갔는지 좀 취재 좀 부탁드린다고.
네. 네.
네.
자, 좀 취재를 좀 해봤습니다. 자, 양현종 선수는 새 구종, 새 구종이라기보다 양현종 선수는 지금 커브를 조금 연마, 안 던진 건 아니었지만 각이 좀 더 커지고 조금 빠르게 툭 떨어지는, 약간 옛날에 이제 박찬호 선수가 뭐 슬러브라고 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네.
슬라이드면 커브 약간 조금 빠르면서도 각이 큰 그 커브를 연마를 하고 있다 그럽니다. 양현종 선수.
네.
이것은 올 시즌을 마치고 메이저리그 진출을 염두에 두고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있는 것 같고, 양현종 선수는 뭐 굉장히 뭐 아주 좋은, 아주 좋은 체인지업도 가지고 있습니다만 조금 더 떨어지는 각이 큰 것을 좀 갈고 닦고 있는 것이 맞고요.
네.
자, 김윤동 선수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좀 많은 팬들께서 좀 안타까워하시는데, 음, 지난해 오월에 이제 대흉근, 가슴 근육이 이제 다쳤죠.
음, 궁금해하는, 네. 네.
근육을 다쳤는데 대흉근 부상. 이 부상을 치료하는 와중에 오른쪽 어깨의 관절 와순, 부분 손상.
음,
와순이 좀 많이 손상됐던 건 이제 우리 어, 류현진 선수 같은 경우, 이게 와순이 선수들이 가장 많이 다치는 부분입니다.
네. 네, 네.
자, 그런데 수술을 안 했어요.
음,
본인이 좀 젊잖아요. 또 어리잖아요.
그렇죠.
어깨잖아요.
네.
좀 부담되잖아요. 그래서 수술 안 하고 재활로 한번 해보겠다 했는데 지금 대흉근 부분, 가슴 근육 부분은 많이 좋아졌다요.
음, 네.
많이 좋아졌는데 어깨 쪽도 그렇고 약간 쇄골 이쪽도 조금 좀 뭐 불편하다고 했습니다.
네.
근데 어깨가 아직은 백 퍼센트가 아닌 것 같아요.
음, 네.
공은 잡지 못하고 있고 계속 재활을 하고 있고 유월 이후에는 그럴 것 같습니다.
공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조금 그런데 그래서 저는 사실 이제 앞선 도쿄올림픽이 일 년 연기가 됐지 않습니까?
네. 네, 내년 칠월이죠. 네.
그럼 이게 예비 명단은 사실 뭐 의미가 없어졌지만, 없어졌지만 그 당시에 김윤동 선수의 이름이 버젓이 올라가 있더라고요.
의미가 없어졌어요. <laughs> 네. 네. 음,
이게 굉장히 좀 어이없는 상황이고, 칠월 대회가 열릴 때 그때는 절대 못 나갈 것이 뻔한데 그냥, 그냥 뭐냐면 백십일 명이었잖아요.
네.
우리 아는 선수 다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아는 선수를 다 넣다 보니까 김윤동은 아니까 그냥 넣었나? 이런 생각도 조금 아쉽습니다. 조금 아쉽고 저도 이 뭐 알 수가 없습니다.
네.
그거 왜 넣었냐? <laughs> 참, 그거 왜 넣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창진 선수. 이창진 선수는 지금 어, 캠프 도중에 그죠?
네. 네.
허리 부상, 허리 디스크입니다.
빨리 조국 귀국, 귀국했죠.
예, 조기 귀국을 했었어요.
네.
근데 디스크인데 수술은 또 안 했습니다. 이창진 선수도.
음.
아직도 이제 이창진 선수도 훈련을 못 하고 있고 재활을 계속하고 있답니다. 허리 보강 운동하고 스트레칭하고 재활 계속 재활을 하는데 어, 이 디스크라는 것이 조금 좋아졌다 안 좋아졌다 이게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음. 네.
있고 시간이 좀 걸린다고 그럽니다. 뭐 역시 시즌 중반 정도는 돼야지 우리 곁으로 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봐집니다.
음. 네.
아직은 날짜를 정확하게 어, 한정짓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다음은 정지민님의 질문인데요. 어, 부장님 재밌게 보고 갑니다. 소재가 계속 이렇게 나오는 게 신기하네요. 그래서 혹시 두 분 같이 일한 지가 얼마쯤 되시냐고 <laughs> 물어보셨는데
나유리 기자가 야구 쪽 온 지가 한 사 년 됐나요? 지금? 삼 년 반?
제가 스포츠 조선에 온 지 삼 년 반이 넘었네요.
삼 년 반이 넘었죠.
사 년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정도 됐습니다. 그 정도입니다. <laughs> 자,
네. 다음 와이씨 리님께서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예.
아, 이것도 조금 다른 내용이긴 한데 그래도 궁금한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어, 스포츠 기자가 되는 과정은 어떤가요? 보통 언론사 입사를 통해서 어, 랜덤 배정 받는 건가요?
뭐 그러진 않고요.
<laughs> 네.
그러진 않고 지금 옛날하고 지금하고 또 많이 좀 바뀌었는데, 네, 그렇습니다.
또 물론 매체마다 다릅니다. 네.
자, 개별 언론사 입사 과정을 거쳐, 거치게 됩니다. 뭐 저는, 저도 이십오 년 전에 시험 쳤는데, 시험을 쳤습니다.
네.
그 당시에 이렇게 뭐, 지금 기억납니다.
네.
필기시험 쳤고요. 필기시험을 쳤고, <laughs> 모여가지고 또 면접도 이렇게 뭐, 뭐 나눠서 이렇게 보기도 했습니다.
음, 네.
보기도 했는데, 아, 스포츠 기자 되지 마세요. 되지 마십시오. 예, 되지 마.
<laughs>
추천하지 않습니다.
아, 근데 제가 비-, 부장님보다 비교적 최근에 기자가 된 사람으로서 네.
삼 디, 삼 디, 한 사 디 업종 되는 것 같아요. 예, 힘들어요.
기자가 된 사람으로서, 어, 팁을 조금 드리자면, 어, 요즘 사실 전문지, 스포츠 전문지에서 공채가 좀 거의 없다시피 하는 좀 안타까운 상황이라서, 어, 그래도 좀 개별적으로 뽑는 매체들이 있어요. 그럼 그런 곳에 이제 지원을 하셔서 시작을 하시는 게 가장, 어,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력으로 이렇게 또, 네, 좀 합류해서 이직도 뭐 좀 가능하고 한데, 근데 하지 마시고 다른 걸 한번 고민해 보시라.
아, 뭐 이직도 뭐 막, 뭐, 네, 많이 하고요.
이렇게 좀 추천을 해드립니다.
다음은 황동재님의 질문입니다. 그럼 내년에는 올림픽하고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이 두 가지 국제대회 대회를 한 해에 치르는 건가요?
하, 진짜 지금 난리인데, 메이저리그가 주최하는 대회가 이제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더블유비씨 내년 삼월로 예정이 돼 있고, 자, 도쿄 올림픽은 일본, 자, 올림픽 조직위원회, 아, 그리고 또 아이오씨가 아, 올해 이제 칠월에 열릴 대회를 내년 칠월로 미뤘는데, 이 두 곳이 지금, 지금 현 사태에 약간 좀 그냥 직격탄을 맞았다 이렇게 좀 봐지고, 봐지고, 미국 같은 경우는 이것이 지금 사태가 빨리 좀 조기 종식이 돼야지.
네, 더블유비씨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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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메이저리그가 시즌을 조금 더 원활하게 소화를 해야지 가능하다.
음.
이 일정은 그거하고 연동이 될 겁니다.
네.
그리고 도쿄올림픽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에 일본 정부가 아베 총리가 긴급 사태 선언을 했죠.
음.
긴급 사태 선언을 했는데 지금이 좀 시작이다 이런 이야기들도 많습니다.
음.
뭐 일일 뭐 오백 명 돌파해서 뭐 난리가 나고 했는데 이것도 언제까지 갈지 알 수가 없고, 또 혹자들은 뭐 유월 정도 되면 자외선이 또 강렬해지면 조금 잠잠해지는 것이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하고, 그런데 예전에 트럼프 대통령 사월이면 끝나 뭐 이랬는데 안 끝나잖아요.
네. 음. 네.
사월이 시작이야. 뭐 알 수가 있나.
네. 네.
자, 이거는 알 수가 없다. 자, 조금 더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일정이 굉장히 빡빡하고, 그래서 선수들 사이에서 벌써 입이 이만큼 튀어나와요. 벌써 이야기 나.
내년이 너무 빡빡하니까.
네. 뭐 한 달을 쉬고 바로 할 건지 두 달 쉬고 할 건지 이거 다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까지도 나옵니다.
네. 다음은, 어, 에릭벨 티비님의 질문인데요. 두 분을 <laughs> 야구장에서 실제로 뵐 수 있는 날이 있냐고 부장님을. 네.
저도 뭐 일주일에 그래도 화요일, 수요일 요럴 때는 조금 가깝지만 이제 지방도 한 번씩 가지만 수도권 위주로 한번 뭐 좀 다니고는 있습니다.
음. 네.
나유리 기자는 두산만 담당하냐 물어보는데 지금 나 기자는 두산 담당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저희 이제 일 인 일 팀 담당을 하고 있고 한 두 명 정도의 기자들만 뭐 한 개 더를 취재해서 두 개 팀을 담당을 하고, 웬만하면 보통은 다 하나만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보통은 이 년에서 삼 년 정도를 담당을 하게 되고, 제 개인적인 생각은 저는 그렇습니다. 삼 년 정도 지나면 약간 조금 바꿔주는 것이 또 도움이 된다.
음. 네. 다음은, 어, 케프카님께서 조금 무거운 질문을 주셨어요. 어, 골프 회동에 관련한 취재 결과가 없는지 좀 물어봐 주셨어요.
그렇죠.
네.
케이비오가 어, 한 구단 어, 전임 사장, 사장하고 그리고 이제 심판위원, 그 기록위원하고 이제 골프 회동에 대해서 어, 케이비오가 조사위원회에 조사위원회를 열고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제 경찰에 어, 수사 의뢰를 한 상태죠.
네. 네. 음. 네.
자, 경찰의 수사 결과를 저희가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제 케이비오 조사위원회도 결론을 내리지 못했어요. 양측 의견이 팽팽합니다.
음. 네.
이건 행위에 대한, 행위 자체에 대한 진위 여부가 의견이 양쪽이 팽팽해요.
음. 네.
가려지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뭐 예전에 음주운전 같은 음주운전을 한 거예요.
음.
선수가 그러니까 음주운전을 했다 그러면 음주운전 같은 경우는 논란은 본인이 음주운전 한 거는 인정을 한 거예요. 음주운전 한 거야.
네.
근데 이건 그 부분도 행위 자체에 대한 부분도 그럴 일이 없다. 그런 일, 그렇게 하지 않았다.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지켜보려고 그럽니다. 좀 지켜본다 해서 나쁠 게 없습니다.
네.
예, 나중에 또 이야기가 다 되고 나면 그때는 또 드릴 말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뭐 제가 뭐, 뭐 수사하는 입장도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 있게 좀 보고 있고, 그것 말고도 지금 뭐 야구판에 벌어진 일들이 많습니다.
음.
자, 그리고 소환조사, 참고인 조사를 이제 받아야 되는 분이 있는데, 이번에 이제 뭐 일어난 여러 가지 사태 때문에 좀 입국이 좀 지연되는 그런 부분도 있다고 제가 좀 전에는 들었습니다.
네. 음. 네. 아, 네, 네. 네.
조금 더 한번 지켜봐 주시죠. 네.
저희가 숨가쁘게 지금 큐 앤 에이 질문 올려주신 댓글들을 좀 최대한 성실하게 답변을 드리려고 했는데 답변이 좀 만족스러우셨을지 모르겠습니다.
뭐 제가 몇 개 질문들은 일부러 어, 답변을 좀 안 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 뭐 댓글에 직접 제가 답을 올려드렸습니다. 자, 좀 많이 좀 주시고 질문도 많이 주시고 좀 가르침도 좀 주십시오.
네. 네.
그리고 아이디어도 주시고.
네, 그럼 저희가 종종 또 큐 앤 에이로 자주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나 제가 좀 참 마음이 좀 무겁다가 그래도 이 어, 방송 촬영을 할 때만은 참 이게 텐션이 조절이 안 될 만큼 그렇게 기분이 좋습니다.
네.
여러분들을 만날 생각에 상당히.
음.
자,
아무튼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